시를 쓰는 수령이.
오렌지 주스인 줄 알았는데 오가닉 주스.
색깔을. 나 이거 오목인 줄 알았는데 도, 그거더라.
바둑 아니야 이거?
어, 그래서 어, 왜 얘 나 안 따라오지? 이러면서 혼자 아싸 이겼다 이랬는데 아닌 거 같아. 바둑이었어. Not yet.
나는 난 이거.
귤. 나랑 잘 어울리는
안녕. 아, 오늘 저녁에 에스파 공연 보러 간대.
아, 진짜?
에스파 콘서트 도쿄.
うん。えー、埼玉の、うん、埼玉。
埼玉도쿄?
東京の上。
우에? 아.
と待ってね。はい。じゃあこれ持ってっち、これもいいですか、持ってっちゃって。それともこれはどうします？置いてく？
아,
これ使うね。じゃあこれはいいです。
배고파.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엄청 습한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근데 우산이 없어요. 지금은 곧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일단 신주쿠에서 점심을 너무 배고파서 먹고 야스가 추천해준 필름 카메라 가게가 있어서 거기 가서 필름 카메라를 하나 사서 여기서 좀 찍고 싶어가지고 야스랑 필름 카메라 사고 빠이빠이 하고 긴자 넘어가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배고파. 어제 탈색 염색하고 나서 둘째 날인데 거울 볼 때마다 어색해요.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 갔어? 저 있다.
오.
It's, it's the super.
진짜 비싸.
おじさん。우리 すいません。富士のシルビー線。
야, 귀여워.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開ける。
응. 今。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やいやいやいや。
オープンしてください。はい。オープンして。オープンします。
うん。
入れます。
うん。
で、ライス。
너무 안 와서 에스컬레이터 타러 왔는데 왔더니 엘리베이터가 열렸어. 배가 고프지 않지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진짜네. 나 머리 어때? 괜찮지? 각자의 서로의 미래에 집중을 하면서 같이 보낼, 같이 서로를 지금 저기서 책을 보고 계시고 책이 무거워서 사고, 사고 들고 가고 싶지 않다고 계속 고민하고 계세요. 긴자 도버 스트릿 마켓 제일 위에 로즈 베이커리라는 데에서 밥을 먹고 커피 마시고 지금 살짝 지쳐. 몇 개 샀어?
이거 넣고.
에.
뭐야? 언제 했어? 응?
어제.
귀여워.
그래서 너 방금 못 알아봤지? 우리 눈이 마주쳤는데 너가.
あ、オッケーオッケー。はい。
結構強くいった方がいい。
おうおう。あ、絶対綺麗。あ、綺麗綺麗綺麗綺麗綺麗。かわいい。かわいい。あー、すごい。
색깔 정했어? 무슨 색깔?
自分で。
いけます。
めっちゃ綺麗。
いいや。
あ、いい。うまくいった。
よかった。
よかった。 어, 진짜 귀여워.
韓国以外のお金財布なんだ。많아 많아.
はい。来週展示会。
来週展示会いつまでいるんですか？あれ、元ちゃんと一緒に撮影してた？あ、見たことある。うん、見たことある。二人であの一緒に撮ってて超可愛い。
海鮮？海鮮？魚？魚。 꼬리에 저렇게 한 개 있는 멋있어.
저기 저 큐알을
음.
야.
음. 야, 머리 색이랑도 잘 어울려.
귀여워.
고마워. 구름이가 선물해줬어요. 생일 선물. 구름이가 만들었어요.
あ、じゃあ一年分だけ。はい。とレモンサワーとお水。
구월 구월 몇? 아 팔월 몇이지?
칠월 십사일.
되게 자신감이 없어 작게 했어요.
예뻐요. 풀 갔다 와갖고 지금 얼굴이 다 타갖고 이렇게 됐어요.
綺麗です.
어, 좀 더 이쁘게 지고 싶은데 이쁜 걸로 해야 되지.
아니, 어플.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쁘세요.
아, 너무 멋있다.
챗 지피티?
에이아이, 에이아이.
진짜 재밌어. 나 얘랑 맨날 대화하잖아.
쟤는 모르는 게 없어. 음.
너무 잘 먹겠습니다. 하고 이제 막 먹어. 또 야, 여기서 뭐가 너무 짜고 싱겁고.
우마이.